예, 지심 정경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보니까 이게 저희 교회 본당에 인터넷이 갑자기 이제 안 돼서 다시 이제 재녹화, 실시간 녹화로 다시 메시지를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8장 40절로 48절에 예, 믿음의 손, 기적의 손. 예, 이게 보니까 인터넷이 조금 불안정한, 네. 네, 이제 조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 새벽에 주일 새벽 기도의 말씀이기 때문에 좀 아쉬움이 가끔 이렇게 요즘에 이제 인터넷이 끊기고 와이파이가 안 되는 것을 제가 이제 보게 되는데요. 여러분 이해를 해주시고, 오늘 말씀은 이제 누가복음 8장 40절로 48절의 말씀 여러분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믿음은 기적을 일으킵니다. 이것이 성서가 끊임없이 우리에게 증언하고 강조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예수님께 회당장 야이로가 찾아와서 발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자신의 집에 오실 것을 간청하게 됩니다. 간청의 내용은 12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가리라 42절에 이렇게 말씀은 기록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야이로와 함께 그의 집으로 향하실 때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보려고 서로 밀치고 하는 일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사람이었는데 어떤 의원과 약으로도 치유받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여인은 마음에 한 가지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옷에 내 손을 대면 병이 낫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무리들의 밀치는 상황 속에서 조용하게 예수님의 옷을 손으로 잡습니다. 그랬더니 혈루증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제자들이 주여, 무리가 밀려 들어 미나이다. 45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많은 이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왔기 때문에 부딪힘이 있었고, 그래서 예수님의 옷에 손을 자신의 의도와 없이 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들의 손댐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에 그 여인이 자신의 병이 나은 줄 알고서 주님께 두려운 마음으로 나와서 자신이 한 행동을 아뢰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48절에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똑같은 손이라도 믿음으로 손을 댄 자는 나음과 치유를 받습니다. 그러나 아무런 의미를 두지 않는 자의 손이 예수님을 만지더라도 그 손길은 아무 의미 없는 행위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의 손은 기적을 일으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믿음의 손 위에 역사하시고 기적을 베푸십니다. 오늘은 특별히 47절에 손댄 이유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상당히 의미 있게 다가오는 말씀임을 보게 됩니다. 여인은 마음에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믿음대로 손을 대었습니다. 그러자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그녀의 손을 통해서 혈루증의 근원을 치유하심으로 임했습니다. 모든 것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병이 나음을 깨닫게 됩니다. 믿음의 손은 주님의 능력을 공급받습니다. 주님의 능력이 빠져나와서 혈루증의 여인의 손에 임하였습니다. 그렇게 그녀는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손은 어떤 손일까요? 믿음의 손일런지 아니면 아무런 의미를 두지 않는 손일지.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지금도 이 손의 역사는 계속된다는 점입니다. 믿음의 손을 주님을 향하여 뻗으면 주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능력을 공급해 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건 사실입니다. 우리의 믿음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역사를 이루시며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믿음의 행위 중에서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기적과 이 신비의 역사로 우리 안에 채워질 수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믿음으로 행하는 심령의 비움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루터, 이거 이제 마틴 루터죠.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에게 영성과 신학적으로 많은 영향을 주었던 인물이 있는데, 그는 에크하르트의 제자 요한 타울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은 굉장한 분이시죠. 우리 개혁교회에도 빼놓을 수 없는 분이신데, 요한 타울러는 다음과 같은 영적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읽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침묵하십시오.
침묵할 때 우리의 내면에서 말씀이 들려옵니다. 그러나 만일 당신이 침묵하지 않고 말을 하려 한다면 하나님께서 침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섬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 침묵과 경청입니다. 우리 자신의 내면을 비운다면 하나님이 그곳에 들어오셔서 온전히 채워주실 것입니다. 영혼을 많이 비울수록 그만큼 더 신적인 것이 많이 들어올 것입니다. 이제 요한 타울러의 완독의 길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면을 비워낸다는 것은 내 자신을 비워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타울러가 말하듯이 비워내면 신적인 은총으로 우리 안에 가득 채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보편적 영적 원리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비워낸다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믿음이 있어야 가능한 겁니다. 내 자신을 비워내는 게 만만치 않죠. 그런데 우리 기도 중에서라든지 우리의 믿음 생활 속에서 나의 것을 비워낸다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이다라는 기본적인 믿음과 신뢰가 있을 때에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비워내는 그 믿음의 행위를 보시고 하늘의 신령한 것들로 가득 채워 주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마음으로 주님 앞에 손을 뻗으며 내어놓는다면 그 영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을 베푸심을 충분하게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손을 내밀었더니 나음을 얻었다. 치유함을 받았다. 지금도 이런 역사는 계속됩니다. 믿음의 역사는 지금도 계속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믿음을 보십니다. 이 은총이 여러분의 영혼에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주 하나님 아버지, 항상 믿음의 손을 소유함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믿음의 손을 뻗어서 주님의 옷깃을 잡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능력이 믿음의 손 위에 임하게 하셔서 치유와 회복의 역사, 기적과 복음의 역사가 계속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이제 새벽에 여러분 5시 예배가 진행되었지만 오늘 이제 와이파이의 인터넷 끊김 현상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을 이 시간에 실시간으로 따로 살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소망하기는 여러분의 오늘의 하루 삶 속에 거룩한 주일인데 믿음의 손 기적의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새벽 기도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